할렐루야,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주말을 주십니다. 하나님, 이날을 하나님 안에서 기쁨으로 맞이합니다. 그리고 이 주말에 하나님이 또 말씀을 주시니 더욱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안에서 말씀으로 호흡을 하고 하나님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없어서 이 세대가 망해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오늘 아침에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아주 단단히 붙잡고 이 세대를 거슬러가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5장입니다. 마태복음 5장 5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5절에서 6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5절에서 6절 읽겠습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오늘은 산상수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가르치신 내용이죠. 오늘 두 번째 시간에 첫 번째 내용은 온유한 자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온유한 자. 여러분, 온유한 자를 생각하면 어떤 사람이 연상됩니까? 화 안 내는 사람. 그렇죠? 늘 웃고 있는 사람. 어떤 일이 있어도 잘 견뎌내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온유한 사람이라고 우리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이런 모습들은 온유한 사람의 한 모습으로 분명히 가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온유하다고 하는 것은 거기에만 제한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를 보면 성경에서 온유하다고 말하는 대표적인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당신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죠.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여러분, 예수님 어떠셨습니까? 정말 사람에 대해서 긍휼을 베푸셨고 사람에 대해서 불쌍히 여기셔서 아픈 자들, 병든 자들, 귀신 들린 자들, 가난한 자들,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그냥 지나치지 않으셨습니다. 언제든지 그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온유한 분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모습이 그게 전부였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바리새인이나 그 당시에 대제사장들이나 율법에 얽매여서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율법에 사로잡혀서 당신을 거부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 대해서 철저히 예수님께서 질책하십니다. 그리고 성전에서 그것을 시장통으로 만들어서 돈 바꾸는 자들, 이런 자들의 그 상을 뒤엎으셨습니다. 여러분, 그 모습을 보면 온유하다는 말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온유랑은 거리가 멀죠. 그리고 또 한 사람이 모세가 등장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그는 가장 온유한 자다라고 평가한 사람입니다. 모세, 정말 말씀을 보면 그가 아주 차분하고 이 백성들의 여러 가지 모습을 봐도 잘 인내하던 모습 봅니다. 온유한 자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그게 전부였을까요? 아닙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말씀, 그 돌판을 가지고 내려오는데 남아있던 백성들이 아론을 선동질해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금송아지가 우리 하나님이다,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라며 춤을 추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서 모세가 분노하여 하나님이 주신 돌판을 깨어버립니다. 온유한 자가 이럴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온유라고 하면 예수님의 모습이나 모세의 모습이나 온유랑 거리가 멉니다. 온유한 자라고 말하면 사람 좋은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 대해서는 긍휼과 사랑이 있지만 죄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강하고 누구보다도 선명한 것, 그게 하나님이 보는 온유입니다. 여러분, 이건 굉장히 중요하죠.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죄 지은 사람 보고 그럴 수도 있지, 괜찮아, 우린 다 연약한 인간이니까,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상을 뒤엎으셨고 그들에게 독사의 자식들아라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모세가 돌판을 깨버리면서 그런 아주 죄에 대해서는 강인한 모습으로 아주 절대적인 선을 긋는 모습 보이는 것. 여러분, 이걸 온유한 자가 갖고 있는 아주 큰 성품 중에 하나입니다. 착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세상에 타협하고 사는 것을 온유한 자라고 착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사람은 사랑하되 세상의 죄악에 대해서는 철저한 자, 그 사람이 온유한 자가 됩니다. 그 사람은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겁니다. 땅, 부동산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땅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그분의 나라를 기업으로 받는다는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세상의 죄악을 구별하고 구분하고 철저히 그것들은 끊어내고, 그러나 하나님 사랑하듯이 사람에 대해서는 사랑하고 긍휼의 마음 있는 사, 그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것, 갖게 된 것, 그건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정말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아는 온유함이 있고 세상의 죄악에 대해서는 예수님과 모세와 같은 그런 강인한 온유함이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6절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주리고 목마르다는 건 무엇입니까? 갈증이 있다는 거죠. 배고픔이 있고 또 목마른 갈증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배고픔을 채우기 위해서 음식을 먹는데 한도 끝도 없이 많이 먹었다고 평생 배부릅니까? 아니죠. 기껏 해봐야 한나절, 기껏 해봐야 정말 많이 먹으면 하루 정도 음식 다 안 들어가는 정도입니다. 다음 날 되면 여전히 배가 고픕니다. 아니, 저녁에 과식을 하면 오히려 아침에 더 공복을 느끼기도 합니다. 물을 목마르다고 많이 마셔도 조금만 날씨가 더워도 먹은 것보다 더 많은 양을 마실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음식과 물입니다. 다른 말로 보자면 그런 음식과 물은 우리를 영원히 채우지 못합니다. 우리의 목마름, 우리의 갈증을 해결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여인이 삶이 고단한데 고단한 삶을 그래도 어떻게라도 또 살아보려고 결혼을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5번을 해서 있는 사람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있는 남편이 또 그의 남편이 아니라는 얘기를 듣는 것. 갈증이 해소가 안 됩니다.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다. 그런데 정말 우리가 주리고 목마른 거, 의에 주리고 목마른 거, 하나님에 대해서 주리고 목말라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갈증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에 의한, 하나님에 대한 갈증이 없으면 우리는 채워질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 어떤 것으로 아무리 우리가 찾아도 아까 말한 대로 음식이나 물처럼 일시적이지 우리를 채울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의에 주리는 것, 의가 되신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목마르고 그분에 대해 갈증을 갖고 있는 사람, 그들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생수를 얻는 것과 똑같습니다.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내가 더 이상 목마르지 않도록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생수, 그 샘물과 같은 생수를 주겠다고 말씀하신 그것, 바로 의에 주린 자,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자, 하나님을 찾는 자, 그들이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비로소 배부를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만, 우리 예수님으로만 우리가 채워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예수님 아니고서는 우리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걸 믿으시고 우리 안에 세상의 것으로 여러분 목마름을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배고픔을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의가 되시는, 우리의 의가 되시는 하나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을 영적으로 배부르게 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영적으로 정말 배부름을 얻게 하여 주시옵고 또 예수님처럼 온유한 자가 되어서 그 땅을 기업으로 받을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